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every day and I'm impatient, hoping one day I blow up from the basement. Statement, the top is so vacant. I don't hear shit that I think is amazing. Waiting for my day when I'm playing sold out shows for a thousand faces. Hey, give me that crown, get in my way and to be put down. It ain't your place, all this my town. If I want that shit, then I'll get it right now. I'm losing it, the noose it fits, some losing shit, a stupid myth. You choose to live or choose to dip, you choose to fight or lose your grip and lose a gift. Oh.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Please, Lord, give me a sign, a sign.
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 목요일이고요. 어, 태안권 광어다운샷 이제 이틀째 출조입니다. 어제도 다녀왔고 오늘 연속 출조인데, 자, 어제는 제가 뭐 채비 운영에 대한 테스트를 좀 하느라고 조금 이제 경직되고 자유롭지 못한 그런 낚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은 좀 편한 마음으로 좀 광어의 시원한 위치를 받으면서 그렇게 좀 재밌게 낚시만 즐겨볼 예정이고요. 자, 최근 이제 태안권 조황이 뭐 꾸준히 괜찮습니다. 대부분 마리수가 뭐 오십, 육십에서 심지어 뭐 백 건 가까이 되는 그런 좋은 조과가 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 자, 오늘은 뭐 사이즈 상관없이 좀 광어의 시원한 입질 많이 받으면서 좀 즐겁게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 태클입니다. 메인 어, 레드마스터 다운샷. 그리고 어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오늘 운영법 자체는 바닥권에서 잔잔한 운영 그렇게 해볼 예정이고, 일단 단차 육십에 어제 이곳에서 뭐 에이치디 웜들이 엄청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멸치 웜으로 스타트를 해볼 생각이고요. 자, 서브 태클은 어, 푸네마스터 퍼플 에디션, 그리고 단차 역시 육십 정도 줬고, 어제 좀 거친 지형에서 운영을 할 때 그 상하 움직임 좀 있을 때 테일 웜에서 또 확실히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서브는 오늘 테일 웜 위주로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제가 원래 유월달 전까지는 다운샷에서 캐스팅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산란철 때는 액션에 따라와서 무는 광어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유월달 전까지는 캐스팅을 안 하는데, 오늘은 이곳이 조금 뭐 사자들 위주 작은 사이즈들 나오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뭐 중간중간에 이제 배 조류 속도 이런 거 좀 봐서 중간중간에 캐스팅을 좀 해보면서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기대는 안 되고요. 일단 오늘 조금 해보고 이제 본격적인 캐스팅 게임은 유월달부터 할 예정입니다. 아우 씨. 아우 씨. 아닌가? 자, 방금 숏바이트 한번 났었죠. 입질이 상당히 짧고 강하게 들어와서 한 방에 먹은 줄 알고 바로 후킹을 했었는데 어, 후킹 미스가 났고 내리고 내리고 다시 한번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광어고요. 아유, 좀 어렵게 잡았습니다. 아까 캐스팅에서 한번 숏바이트 나고 방금도 숏바이트 나고 다시 한번 물어준 아주 뭐 집착이 강한 녀석이네요. 자, 멸치웜에 물었고요. 오늘의 첫 광어입니다. 네, 오늘의 첫 포인트, 어, 태안 쪽에서도 좀 북부 쪽으로 왔습니다. 북부 쪽 내만권인데 제가 알기로 지금 이 시기에 이쪽에서는 어, 큰 사이즈는 나오지 않습니다. 대부분 좀 작은 사이즈들의 광어 그렇게 나온 것 같고, 선장님은 오늘은 좀 마리수를 보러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대광어가 없다는 가정하에, 좀 작은 녀석들이 많다는 가정하에 오늘은 챔질 타이밍을 조금 신경을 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 입질 받고 이 차 입질까지 충분히 확인을 하면서 좀 신중하게 후킹을 해볼 예정이고요. 오늘 뭐 작은 녀석들 많으니까 뭐 숏바이트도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최대한 저한테 오는 입질 놓치지 않으면서 하는 것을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입질을 맞는데 너무 약합니다. 자, 입질 오고, 역시나 뭐 작은 녀석들은 이렇게 이 차적인 입질도 빠르게 나옵니다. 툭 치는 입질 후에 한 삼 초 기다렸더니만 바로 더 물고 내려가는 전형적인 뭐 작은, 작은 녀석들 입질이죠. 어? 우럭이었네. 그런 것 같더라. 뭔지 모르겠다. 오지마요! 아, 뭐 입질이 뭐 굉장히 우럭스러웠죠. 뭐 그래도 킵 사이즈 우럭 한 마리 더 만났습니다. 자, 오랜만에 입질을 받았습니다. 뭐 그렇게 세진 않지만 그래도 뭐 확실한 광어 입질. 어, 사이즈는 뭐 삼 자 후반에서 사 자 정도. 어디랑 걸렸나? 뭐야?
어, 되는데요?
오우씨. 처음에 그냥 힘없이 오다가 갑자기 무거워지네?
오, 광어.
오우, 한 육 자 되겠다? 어우. 아, 처음에, <laughs> 처음에 되게 가볍게 올라왔거든요?
나이스.
자, 오랜만에 입질 받아서 오자 광어 한 마리 만났습니다. 뭐 처음에 굉장히 뭐 힘없이 가볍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다가 한 중간 정도부터 갑자기 힘을 쓰면서 그래도 좋은 손맛을 보여준 고마운 광어입니다.
자, 이번에도 확실한 광어 입질 같긴 한데 우럭인가? 네, 사이즈는 뭐 굉장히 작은 사이즈고요. 워낙 개체가 작다 보니까 이게 광어인지 우럭인지 잘 구분도 안 가는 상황입니다. 우럭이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반 정도 됐고요. 어, 지금까지 상황은 뭐 그렇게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닌 상황 같습니다. 오늘 선장님이 아래쪽에 그 사이즈를 좀 포기하고 위쪽으로 이제 마릿수를 공략을 하고 왔는데, 자, 생각보다 뭐 마릿수가 그렇게 뭐 많이 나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배전체 지금 열아홉 장 실었고, 나온 광어는 이제 스물 장이 넘지만 여기가 이제 삼자들 비율이 좀 있기 때문에 방생 좀 하고 현재 총 열아홉 장 그렇게 킵을 했습니다. 자, 저는 오늘 광어 입질은 총 네 번 받았습니다. 확실한 광어 입질 두 마리는 잡고 굉장히 약하고 좀 어설픈 입질 두 번은 놓쳤는데, 또 그 외에도 지금 뭐 손을 쓸 수 없는 뭐 단발성 숏바이트 살짝만 건들고 가는 이런 것들, 뭐 잡어 입질 다 굉장히 좀 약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생각보다 이곳 물심이 뭐 그렇게 강하지 않고 지금 여기 물색이 어 좀 탁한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사이즈 작은 녀석들이 웜을 공략을 하나 뭐 제대로 먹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 때문에 지금 전체적으로 숏바이트가 많은 것 같고요. 자, 지금 이제 초날물 진행되고 있고, 이제 앞으로 이제 중날물, 끝날물까지 가면서 물색이 좀 더 안정화되고 상황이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면서 낚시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우럭밭이네. 아이고, 오랜만에 광어 입질 받았습니다. 뭐 작아서 우럭인지 광어인지도, 입질은 광어인데 삼자겠지 뭐. 아유. 자, 뭐 사이즈 좋은 우럭 하나 만났습니다. 뭐 입질은 뭐 광어처럼 왔지만 뭐 중간 랜딩 중에 전형적인 우럭의 몸부림이었고, 자, 요거는 우리 같이 타신 회원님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우, 오랜만에 광어 입질이다. 좀 전에 이제 치고 가는 입질에 웜이 살짝 찌그러졌습니다. 그래서 빼내서 웜 다시 펴고 내리자마자 바로 입질을 받았는데 삼자 정도 광어 같고요. 와, 광어다. <laughs> 자, 오늘 좀 전에 뭐 배전체 피딩 타임이 한 번 있었는데 저는 그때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잠깐 소강 상태 때 숏바이트 한 번 받고 어, 다시 이렇게 잡았는데 뭐 간신히 사십 될까 말까 하는 광어고요. 그래도 오랜만에 잡은 소중한 광어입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반이고요. 어, 태안 북부권에서 오늘 마리수를 좀 하다가 선장님이 사이즈가 좀 너무 민망하다고 어, 마리수는 그만하고 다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현재 뭐 최근에 뭐 무난한 조황을 보여주고 있는 가의도 쪽으로 왔고요. 그러니까 아까 마리수 포인트 쪽에서 뭐 굉장한 피딩 타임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포인트 처음에 도착을 해서 어, 처음에 바람이 불지 않을 때 선장님이 오늘 배를 좌측 우측 한 번씩 그렇게 옆으로 미는데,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제가 입질을 좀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하면서 어, 배가 오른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뒤로 가고 왼쪽으로 갈 때는 왼쪽 앞으로 가고 이런 형태가 돼서 제가 혼잣말로 와, 입질 받기 어렵겠네 라고 했었는데 정말 마리씨가 된다고 그 피딩 타임 때 한 이삼십 마리 정도 났었는데 저는 제대로 된 입질 한번 받지 못하고 거의 뭐 단발성 숏바이트 뭐 그런 것만 좀 받았습니다. 어, 그러다가 바람이 잠시 죽었을 때 그 포인트 아닌 뭐 다른 곳에서 뭐 겨우 한 마리 입질을 받았었고, 지금 이제 가의도 쪽으로 내려왔는데 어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간조입니다. 날물 좀 더 보고 어 식사하고 아마 들물 타임 되면서 이곳에서 좀 뭐 사이즈도 그렇고 마리수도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제가 날물 때보다는 들물 때 입질을 좀 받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고, 어 일단 오전 낚시는 조금 아쉽게 마무리했지만 오후에 좀 파이팅해서 어 열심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입질 좋다.
아, 뭐 전형적인 광어 입질이죠. 시원하게 때려주고 바로 초리대가 쿡 바뀌는. 아, 이제 이런 입질을 보려고 광 따는 건데. 오, 가만, 가만. 자, 오늘 네 번째 광어입니다. 입질 역시 시원했고 뭐 그에 맞게 엄청 파이팅 넘치는 그런 녀석입니다. 사이즈 그래서 사자 중반 되고 오늘 그래도 받은 입질 중에 가장 제법 광어 같은 이제 그런 입질이었습니다. 와, 씨, 입질. 와, 씨. 와, 이렇게 때렸는데. 아, 방금 입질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텅 치고 다시 훅훅 들어가는 입질까지 좋았었는데 이게 숏바이트가 나네요. 아이고, 저런 삼자가 입질했구나. 자, 방금 이렇게 강하게 입질을 했는데도 자, 이빨 자국이 이 꼬리 부분 여기에 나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렸으면 됐을 텐데, 근데 옆에서 나왔는데 지금 삼십오 정도 그런 광어였습니다. 아, 입질이 뭐가 이래. 광어 입질이 아닌데? 물론 이번에 또 입질이 뭐 치는 입질이긴 한데 우럭 같은 느낌입니다. 우럭 같아요, 우럭. 깻잎이네. 자, 오늘 뭐 다섯 번째 광어인데 뭐 입질은 확실한 광어 입질이었으나 워낙 작다 보니까 중간에 랜딩 중에 뭐 꼭 우럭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래도 그 뭐 방생 사이즈는 조금 넘는 뭐 그런 광어 한 마리 더 만났습니다. 네, 네, 오늘 다 갔죠. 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유, 고맙습니다. 전화 줘서. 덕분에 히트했어요. 자, 오늘 여섯 번째 광어, 사자 광어 한 마리 더 만나, 만났습니다. 역시 뭐 광따는 딴짓을 해야 입질이 잘 옵니다. 여보세요? 아, 사자 초반. 네. 아유, 똥 때렸어요. 아니, 어제부터 너무 고마워요. 내가 카톡에 고맙습니다 했죠. 아유, 입질 야같다. 자, 오늘 일곱 번째 광어인데 얘는 계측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뭐 굉장히 약은 입질에 전형적인 애기 광어 입질. 자, 이렇게 일곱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 얘 한번 계측 한번 해봐요. <laughs> 간당간당 안 될 것 같은데. 네. 네, 현재 시간 두 시 반이고요. 어, 여전히 이제 가의도 쪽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제가 이제 들물이 시작되면 저도 좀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가의도 와서 이제 들물 돌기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꾸준히 입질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오전에 날물 때 뭐 정말 힘든 낚시를 했습니다. 그 피딩 타임 때 입질 한번 못 받고 뭐 뱃머리는 계속 도는 것 같고, 어, 그렇게 좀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그래도 이거 지금 가의도 와서 바람도 거기보다는 좀 덜 불고 이제 들물이 되면서부터는 이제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마리수는 괜찮게 나오는 편인데요. 사실 오늘은 뭐 몇 광을 했니 이런 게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뭐 사이즈들이 뭐 삼자들도 많고 뭐 방생 사이즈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어, 마리수는 크게 의미가 없고 이제 남은 시간 좀 열심히 해서 마리수보다는 어, 그 시원한 입질에 어, 큰 놈 하나 그걸 목표로 한번 남은 시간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어, 히트해요? 네, 왼쪽 뒤, 왼쪽.
아, 빠졌다, 씨. 와, 두 번 먹이고 챔질했는데. 아, 지금 여기, 여기도 지금 삼자들이 너무 많아서 방금 시원한 입질 막 받고 한 번 더 먹이고 그렇게 후킹을 했는데도 설 걸렸는지 랜딩 중에 빠져버렸습니다. 웜도 전혀 찌그러지지 않았고요. 입질은 우럭 같은데 광어 깻잎 같기도 하고 우럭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깻잎이네. 자, 깻잎 한 장 추가했습니다. 얘도 좀 계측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 깻잎들 진짜 아우. 네, 이제 오늘 낚시 마무리할 때가 다 됐습니다. 자, 오늘은 뭐 잡은 마리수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쉬운 날입니다. 거의 뭐 마리수 관계없이 올해 들어서 낚시를 가장 못한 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최근에 제가 입질 받은 것 대비 훅 세트으로 연결시킨 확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거의 최근 다섯 번 출조를 봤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을 보였었는데, 자, 오늘은 그냥 툭 건들고 마는 그런 단발성 숏바이트 말고 광어 입질 받고 놓친 게 지금 총 열네 번 입질을 받아서 여섯 번을 놓쳤습니다. 상당히 저조하죠. 자, 오늘은 좀 마리수를 본다고 좀 사이즈 작은 포인트에서 낚시를 했었는데 뭐 생각보다 삼자 광어들의 비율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좀 숏바이트가 뭐 저뿐만 아니라 배 전체적으로도 많았던 것 같고요. 뭐 어찌됐건 뭐 그만큼 놓친 것은 제가 분명히 잘못한 것 같고, 반성하는 의미에서 자, 오늘은 그 숏바이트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숏바이트가 나는 이유 중에 가장 첫 번째, 이제 오늘 같은 경우죠. 지금 바다에 삼자 광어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은 거기에 이제 이자 광어, 광어들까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가끔씩 바늘에 손바닥만한 이자 광어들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자, 그런 작은 녀석들은 아직 사냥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몸을 정확하게 타격을 할 수 없는 사냥이 서툰 녀석이기 때문에 당연히 숏바이트가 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물색이 있겠죠. 물색이 탁하면 어, 안에서 웜의 형태가 뭐 제대로 보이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 시인성이 흐릿해지다 보니까 웜을 정확하게 타격을 할 수 없어서 숏바이트가 나는 경우가 많고, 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좀 물색이 탁한 경우에는 단일 색상의 채도가 높은 웜을 써서 그 물속에서 그 웜의 온전한 형태라도 잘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조금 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운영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광어가 웜을 타격을 하는 그 아주 짧은 순간에 우리가 이 채비를 뭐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라도 잠깐 움직여버리면 그거는 거의 숏바이트로 이어질 확률이 아주 높고요. 실제로 어제, 어제 제가 열한 번 입질을 받고 아홉 마리를 잡았고, 제 바로 옆에 계신 조사님이 여덟 번 입질을 받고 한 마리를 잡으셨습니다. 그분과 저의 운영 방식이 상당히 틀렸는데, 저는 거의 바닥권에서 가만히 위치를 하고 일정 높이에서 가만히 위치시켜서 정말 가만히 있는 스테이 위주로 운영을 했었고, 옆에 계신 분은 꾸준히 상하 액션을 하는 이제 그런 운영을 하셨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물색이 그렇게 탁한 날도 아니었지만 어, 숏바이트가 굉장히 많으셨고, 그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좀 움직임이 액션이 많은 조사님들은 뭐 역시나 숏바이트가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 다음 이유로는 또 노을이 있겠죠. 뭐 노을 역시 방금 전에 말한 상황과 어, 유사한 상황입니다. 노을 때문에 채비가 자꾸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면 광어 입장에서는 그 타격하는 순간에 웜이 빗나갈 수 있는 상황이 많겠고요. 그래서 노을이 치는 날은 뭐 별도의 액션보다는 최대한 봉돌을 바닥에 근접을 해놓고 배가 위아래로 움직일 때 거기에 맞춰서 로드를 반대로 움직여주면서 최대한 바닥권에서 유지할 수 있게 그 맞춰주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태안권 광어다운샷 이틀 출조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뭐 어제와 오늘은 상당히 상반된 하루였습니다. 뭐 대광어 포인트에서도 낚시를 했었고, 오늘처럼 사이즈 작지만 마리수 포인트에서도 낚시를 했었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이쪽 지역에 들어온 개체들의 크기로 봐서 이곳 태안권에서 이제 조만간 굉장히 재미있는 광어다운샷 시즌이 도래할 것 같고요. 아마 제 예상인데 약 이 주 후쯤이면 이곳에서 포인트가 좀 점차 바깥쪽으로 넓어지면서 정말 재미있는 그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상당히 어, 아쉬운 날이지만 어, 오늘 촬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어, 다음 촬영 아마 이제 한치 출조가 될 것 같은데 다음 출조 이제 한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